아니 저 그리고 그 인형캐 미는데 아니 스타레일에 왜 템템버린이 있음 님들? 아니 소상 완전 템템버린 아님? 그거 어떻게 된 거야? 뿡차례 김뿡 유차례 줄임말인가요? 허허, 그런 세계선은 없답니다. 좀만 게임 못하지 그랬어. 저 요즘 롤 안 하잖아요. 그래서 그 대회 있, 있기 전까지 롤 안 할 거예요. 그, 그 열심히 잘. 그 시즌 초기야 육 일, 육 일 남았는데 그냥 이번에도 플레 마무리 하려고. 롤을 한다는 것은 아니지, 롤을 할 때는 이제 그거지. 이미 명단 발표가 끝났을 때 이제 롤을 하는 거지. 그 전까진 아 이번엔 안 나갑니다 하면서 어? 허비적 안 나갑니다 스타를 딸깍딸깍. 그리고 깨달았어요. 이춘향에게 잡혀서 이춘향에게 대회에서 발목 붙잡힐 바에 이춘향 팀에 들어가야 한다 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다음 자한테 만약에 춘향님이 또 한 번 나온다면 반드시 어떻게든 물 떠놓고 기도해야겠어요. 네, 사실 모든 대회에서 발목 잡힌 건 아닙니다, 님들.
김뿡특 대회전 프로게이머 대회 나가면 이상하게 평소 실력이 안 나옴. 실전만 나가면 긴장하는 타입의 남자.
내가? 뭔 소리야! 나 대회 때도 잘했어! 잘했으면 결승 갔겠지? 넌 진짜 저번 저번 롤날 때 막 보고 와라. 저번 롤날 때랑 막 발날 때 영상 보고 와라, 진짜. 꼭 보고 와라. 네, 죄송한데 무관 무관 그 행돌이가 나는 진작에 물어보더라 디코로. 형 그럼 스발전도 일 등 했는데 스발전은 유관으로 쳐주는지도 않는 거냐고. 우리 엄청 고생해서 한 건데 사람들이 무관이라고 놀릴 때마다 조금 마음 아프다고 하는 거야. 그래 사실 아니 근데 그 스발전이 반화 때보다 빡셌어요. 아니 너블 짜누 프린 막 이렇게 나오던 대회인데 너무 이 나때 그냥 나때만 무관이고 어? 나때 시리즈 이외에는 다 이제 막 이벤트 전, 그러니까 이벤트를 달고 나오는 대회들은 이벤트 전이라고 하는 거 맞는데 그 외의 것들도 막 이벤트 취급하는 거는 조금 그래. 얼마나 행돌이가 가슴 아팠으면은 따로 디코 보냈겠어 나한테. 변명하는 게 좀 추해 보이네요. 아니 변명이 아니라 아니 그것 때문에 나한테 진지하게 일 대일 디코로 어? 아이씨 새끼야.
다들 입고 계신 것 같습니다.
<laughs> 변명이 아니라 마음 아파하는 애가 있는데 하지 말아달라는 거지. 아 씨발 너 티발 씨야? 무관 탈출하려면 폐관 수련을. 님들 아직도 이 자나떼의 본질을 깨닫지 못하셨나요? 자나떼의 본질은 제가 봤을 때는 족밥 싸움이에요. 아시겠어요? 잘하는 사람들로 대회 열 거면은 잘하는 사람들 섭외했지. 안 그래도 트위치에 잘하시는 분들 얼마나 많은데 막 채, 금화, 마스터, 어? 다이아 상위 이러고 얼마나 많은데 왜 골드에서 플레이권 이렇게 하겠어요? 족밥 사이에서 무관은 무슨 뜻이죠? 제가 더 족밥이라는 거죠. 며칠 전에 오랜만에 저 싱크룸 했잖아요. 노래방. 야, 은혜 목소리가 참 곱더라. 진짜. 새삼 느끼는 건데 나만 늙는 기분 아니야. 나만 늙은 건 아니야. 은혜만 안 늙었다가 맞는 것 같아. 붕어도 이제 몇 년 전 유튜브 돌아가면은 근데 진짜 한 사 년 전 영상? 삼 년 전 영상 보면은 붕어 진짜 십 애기던데? 왜 그랬지 그때? 내 입장에선 뿡이도 애긴데. 안돼!
어, 나 롤체 해가지고 큰일 났다. 청모드다.
그냥 이- 아 유미로 변신하고?
와, 어, 존나 어색해.
귀여워.
와, 이게 얼마 만에 화면이냐?
어, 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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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템 사야 돼, 템 사야 돼.
아니 템을 왜 하는 아니 롤 너무 오랜만이라고 티내는 거 아니야?
야, 템도 안 사고.
그니까.
가보자.
나 왜 템 이거 샀어? 아
이기자 이기자. 아니 주도권 뭐야?
주도권 뭐야?
<laughs> 충전형 물약 한 개 레전드.
아니 뭐야?
얼마 남았음? <laughs> 이백 원 스타트 레전드.
오, 이거 오십 원 이자 스타트합니다 저.
핸디캡 줄이네.
은하 요아소비 커버? 공식 채널이다. 은하? 여자친구 은하? 진짜 아이돌이 아이돌 커버했네. 혹시 저랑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? 저랑 같은 생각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? 만개 아니 왜 만개 아이돌 왜 들을 때마다 느낌이 다르지? 왜 이번에 잘 부르지? 망이돌은 인정이지. 일단 만개 아이돌의 첫 번째 고트 부분, 그냥 첫 도입부부터 힘내요. 으아! 으아! 음. 아 이렇게.
사실 이게 데이터를 포함한 게 아닐까?
<laughs> 아 영상 영상 처음 보네.
하얗게 피어나
<laughs> 아. <laughs> 야, 점수보단 공부했던 과정을 기억합니다. 열심히 했으라는 기억을 심어주는 게 중요. 난 중학교 이 학년 수학 점수 십팔 점! Thank you. 열심히 한 결과 맞죠? 근데 저 진짜 수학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학원 다니고 경우에서 존나 잘하고 저 초등학교 때는 수학 점수 구십 점 막 이랬는데 중학교 올라가서 X랑 Y 등장하자마자 바로 삼십 점 아래로 내려갔어. X랑 Y 나오자마자 진짜 좀 어지러운데? 그래서 포기하고 저는 이제 그때부터 이제 도덕, <laughs> 체육, 미술, 어, 음악 여기에 몰두했죠. 마크 X, Y는 그렇게 잘 알면서 왜 그랬어요? 넌 그거랑 그거랑 같아? 같다고? 뭐가 같아? X는 영인지 일인지 이인지 삼인지 사인지 오인지 육인지 칠인지 팔인지 구인지 십인지 모르잖아. 똑같다고? 이러니까 십팔 점 맞았겠죠 님들. 저한테 뭘 바라세요? 근데 만약에 제가 공부를 잘했어봐. 잘해가지고 막 대학 가고 막 그래갖고 막 지금 어? 대학원 가고 막 이제 박사과정 받고 있어. 그러면 님들 저희 방송 못하고 저희 못 만났어요. 그럼 나나양은?
남양이 그래서 대단한 거지. 그런 거지. 아, 난 채팅 솔직히 채팅이 많은 게 좋거든 사실 더. 그래서 그냥 채팅 많이 쳐주세요. 이게 진짜 제 방에서 밴당한 사람들은 큰일 난 거거든요. 웬만하면 저 밴 안 하는데 난 아직 살아있다. 그래, 저분 저분이 잘 긁는데 기분 안, 안 나쁘게 긁어요 저분은. 그러니까 진짜 선 아슬아슬하게 다, 타세요 저분. 긁는다기보다는 그냥 맞는 말 해. 맞는 말에서 아이씨 맞는 말이라 조금 꼴받네 약간 이 정도지.
Bottom 올라가요, 여기로.
오케이. 어, 이거 세트 씨씨 조심.
탈론 여기?
아, 내 피터 나왔나?
나 프리 있어 프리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.
탈론 넘어왔어?
나 안 들어갈게 이거. 천천히. poking으로 잡자.
나이스.
아이.
불러간대 자. 어우.
아이고.
딜이 왜 모자라 이거. <laughs> 수학인데 씨.
<laughs>
어, 비슷하긴 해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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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
류진도 캐노크라이!
오, 지리는데?
항상 방심하는 순간 일이 터지지.